이사야 36장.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내가 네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 것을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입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고 내가 무엇을 믿고 또 어떻게 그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깨닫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이사야 36장부터 39장까지는 히스기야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는 강하시다 입니다. 그는 남유다의 제13대 왕이었고요. 북이스라엘의 패망과 또 앗수르의 침략 정책에 맞서 싸워야 하는 그런 정국에서 신앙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갔던 그런 현군이었고 또 선왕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아하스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 아버지 때를 생각해 보면 아하스가 20세에 왕이 되었거든요. 근데 그가 한 일은 뭐냐면 여러 앞에 이렇게 왕들처럼 하나님을 믿기보다 그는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우상을 섬기게 했습니다.
이 바알과 아세라는 무엇입니까? 바로 농경신이죠. 풍요를 가져다주는 우상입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신인데 왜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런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무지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결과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자기들을 지켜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의지했고 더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통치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상을 섬긴 이 아하스 왕의 최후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하스가 바로 이 아세라를 세우고 또 바알신을 섬기면서 자기는 잘 믿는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역대하 28장의 말씀에 보면 5절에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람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희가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여기 보면 아람 왕이 백성들을 사로잡아 가고 재산을 빼앗아 갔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베가와 에브라임 용사가 아하스 왕의 아들과 총리와 장관을 죽이고요. 또 용사 12만 명을 죽였는데 당시 유다 인구를 약 100만 명쯤이라고 생각해 보면 거의 남자들이 씨가 마를 정도로 그렇게 패망을 당한 그런 결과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그가 16년 동안 다스렸을 때에 우상을 섬긴 것, 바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의지했더니 결국에는 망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반면에 이제 그의 아들인 히스기야가 왕이 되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 또 이 부친이 행했던 그런 일들과 다른 그런 신앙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제일 먼저 성전을 깨끗이 정화하는 일이었고요. 성전문을 다시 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회복시켰습니다. 우상을 다 이렇게 없애고요. 그리고 이사야 미가 선지자와 함께 백성들을 우상으로 이끈 게 아니라 영적 각성 운동을 벌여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다는 거죠. 히스기야 때 역사적으로 보면 히스기야가 다스린 지 6년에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의 왕이었던 사르곤 2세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헤립이 아수르의 이제 왕이 되면서 히스기야 14년에 1차, 2차에 걸쳐서 침공을 해요. 그래서 모든 유다의 견고했던 성읍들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이 열왕기하 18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13절에서 16절에 보면 1차 침공이 있었을 때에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에게 평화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이 앗수르 왕이 무엇을 요구하냐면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내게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성전문의 금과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다 앗수르 왕에게 바치게 했습니다. 그러면 평화가 유지가 되고 이 약속대로 안전을 보장해 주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앗수르 왕은요, 자기의 고국으로 돌아가는 척 하다가 다시 약속을 지키지 않고 2차 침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한 항복을 요구하게 되는데, 그때에 앗수르 왕이 보낸 랍사게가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을 흔들기 위해 조롱을 해요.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아무런 반응을 하지 말아라, 그렇게 요구를 하고요. 그리고 히스기야는 사람을 보내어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기도를 해요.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유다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앗수르의 군사는요, 다 포위를 한 상태에서 하룻밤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그들을 치시니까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의 전사자를 남기고 이 앗수르의 대군은요, 퇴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기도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먼저 히스기야는 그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었는지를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거죠. 여기 역대하 32장 8절을 참고해 보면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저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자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이러한 분명한 믿음과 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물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국가적인 일이든 개인의 질병이든 이렇게 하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라는 것을 이 히스기야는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생각일지 몰라도 이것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밖에 길이 없어요. 우리의 지금의 삶을 보십시오. 우리의 환경을 보십시오. 지금의 나라의 정세와 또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 주님밖에는 소망이 없고요. 주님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일이고 기도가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해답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고 또 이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분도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무지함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만약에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이겠죠. 하나님 외에 다른 길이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외에 의지할 곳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히스기야에게는요, 다른 길이 없었어요. 오직 기도뿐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지금 좌우를 살피고 여유를 가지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다 하고 여유 있게 기도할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히스기야는 굉장히 절박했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또 자신 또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이죠. 바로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기도하는 일을 최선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2020년 3월 13일에 기사에 보니까 당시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을 막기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직후에 3월 15일 날 주일에 모든 국민들이 다 같이 기도하자며 이날을 기도의 날로 선언했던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폭스뉴스 14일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해요. 미국은 역사적으로 계속해 하나님의 보호와 힘을 구해온 나라입니다. 라며 어디에 있든 믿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을 국민들에게 요청을 해요. 원래 미국에서는 국가 기도의 날이 5월 7일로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급격한 확산에 대해서 기도의 날을 별도로 지정한 것인데요. 한번 오늘날 우리가 한번 지금 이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 때에 기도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들이 더 하나님의 그런 뜻을 위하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가고 이 신앙의 온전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나 지금 기도의 자리가 과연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북적북적 거리고 있느냐는 거예요. 물론 지금 이 거리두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있는 자리에서 정말 이전보다 더 간절히 기도하고 있느냐. 제가 볼 때는 그러지 않는 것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분명하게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36장 4절부터 6절을 상반절에 보면 랍사게가 이렇게 히스기야에게 가서 조롱하며 이야기해요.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이렇게 조롱해요. 15절부터 16절 상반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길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 말의 말을 듣지 말라. 지금 이 악의 무리들 또 적그리스도들, 세상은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말라 그래요. 목사들의 이야기를 따르지 말라 그래요. 물론 목사들이 다 신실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목사들은 아닐지라도, 그러나 오늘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데 자꾸 세상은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해요. 그리고 자꾸 미혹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그것을 믿지 말라 그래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이 시대는요, 더 기도해야 될 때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때고 예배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며 네가 믿는 것, 묻는 것이 뭐야? 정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야? 그러면서 조롱할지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그런 고백과 분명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이 또 혼탁하고 어지럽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또 나라의 그런 정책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예배가 무너지고 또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또 이것이 익숙해지고 무뎌지고 또 신앙이 흔들려져서 이렇게 그냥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 그런 현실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미혹과 또 악한 세력의 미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서 정말 히스기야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이 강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고 하나님이 해답이고 전능하신 생명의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